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오늘은 우주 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관련 기업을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원래는 제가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그리고 일요일까지 영상을 업로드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기업이나 산업에 대한 생각이 떠오를 때는 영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화요일 우주 관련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예산이 백조 원에 가까워지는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과연 언제일까요? 우주항공기금이 백조가 되려면은 이 시기는 시장에서 이천사십오 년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주항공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방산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을 볼 때 지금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주가 흐름을 괜찮게 보여줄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현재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천사십오 년까지 백조라고 하면 너무 먼 시간 아닌가요? 그래서 과연 우리는 투자의 입장에서 아직 시간이 멀어도 한참 멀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시기인 이천이십칠 년에 예산이 일 점 오조 원 정도의 우주항공 관련 예산이, 예산이 나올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천사십오 년에 백조 원은 사실상 어렵다, 꿈이다라고 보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러면 우리는 당장 봤을 때 이 우주항공과 방산에 대한 부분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정부의 지원이 나오고 있고 스페이스X가 주도하는 뉴스페이스 시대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방산과 우주항공과 같이 봐야 되는데 대부분 방산 기업들은 우주항공 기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한국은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 없습니다. 현재 실제로 아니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우주항공 안 봐 라고 하면 사실 주식시장에 대해서 돈을 벌 확률이 조금은 줄어드는 사고를 가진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주 내에서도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부분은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서 운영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생겨나는 것을 캐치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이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주에서 데이터 센터를 건설을 하고 운영하다는 거, 운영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씨엔비씨가 이십칠 일 날짜로 보도를 한 것을 보면 충분히 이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날 수 있고 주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내린 결론이 아닙니다. 이 이유가 약 이백십만 달러, 이십구억 원 정도를 투자해서 진행한 요 에이에스씨이엔디라는 연구를 통해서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 건설하는 것이 현재 기술이나 경제나 환경적으로 실행이 가능하다는 결론을 도출한 것이기 때문에 뻥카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이유라는 곳이 탄소 제로의 대표적인 국가이기도 하죠. 그리고 데이터의 주권을 위해서 이 이유가 우주항공업체인 탈레스 알레니아 스페이스, 이 부분이 이 기업이 주도를 해서 첨단 우주 클라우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 배치하기 위한 가능성을 타진을 합니다. 즉, 무한한 에너지를 가진 우주라는 공간에서 이 데이터 센터를 건설을 하고 실제로 이 부분을 실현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상황까지, 그리고 그 기회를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본격화되고 실제 지구 내에서는 전력에 대한 공급이나 냉각에 굉장히 많은 전기와 물이 필요한 상황인데 과연 우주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지 우리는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 국제 우주정거장 이 부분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 어, 저는 태양광에 대한 발전 효율성과 실제로 현재 기술로 센터를 궤도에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양의 로켓 연료가 필요하다는 부분까지 고려를 한다면 현존하는 기술로 과연 가능할까? 이 센터 궤도 유지를 위해서. 그리고 그 중에서 미국과 중국, 러시아, 인도 등의 우주공간 내에서의 경쟁, 경쟁과 그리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라는 부분까지 본격화되는 상황을 본다면 우리가 어떠한 분야에서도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인 최종적으로 보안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떤 기업에 어떤 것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보령, 전 보령제약이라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보령이라는 사명을 변경을 하면서 우주 헬스케어 사업을 본격화했고요. 그리고 미국 우주정거장 기업인 엑시엄 스페이스에 대한 지분 투자를 약 천만 달러, 백삼십팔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 영 점 사 퍼센트를 취득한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실제로 이십삼 년 사월 엑시엄 스페이스와 합작법인 설립 계약을 맺으면서 오천만 달러, 약 육백구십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율을 이 점 칠 퍼센트로 높이면서 지난 일월에 브렉스스페이스라는 합작법인을 출범하면서 우주 사업을 본격화한 국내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엑시엄 스페이스는 미국 나사로부터 이 차 투자를 받았고요. 삼 차 투자를 앞두고 있는 상황으로 지난 연말에 삼억 달러 규모의 펀딩도 투자 기관으로부터 유치를 한 상황입니다. 즉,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이천삼십일 년 보령은 이 엑시엄 스페이스의 엑시엄 우주정거장에서 한국 관련 사업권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보령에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매력적인 것은 이 국내에 보령이라는 기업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 없음을 굉장히 빠르게 캐치하고 해외 투자를 단행해서 합작 법인을 설립하는 이 일련의 과정이 저는 굉장히 열려있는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기업 중 우주 탐사 및 연구의 핵심으로 꼽히는 우주정거장에 투자한 유일한 기업으로 이 꽉 막힌, 꽉 막힌 생각에서 벗어난 투자로 하여금 투자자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다양한 생각과 가능성을 얻게 해주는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보령이라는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면 사실 뛰어나다, 대박이다라고 할 정도의 재무제표는 현실적으로 아닙니다. 하지만 안정적이다라고는 할 수 있는 재무제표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바이오 기업 중에 이런 실적을 내는 국내 기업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신사업을 하고 있는 이 바이오 플러스 우주라는 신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매력도도 우리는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보령이라는 기업의 일봉상 차트를 보면 사실 마음에 들진 않아요. 역배열이고 거래대금이 부족하고 박스권 하나는 있어요. 그러면 이 기업은 나 여기 있어요 라고 외칠 수 있는 거래대금을 동반한 양봉이 무엇보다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업들의 차트를 보면 과거에는 엘엔에프라든지 아니면 나노신소레, 나노신소재라든지 금양 이런 기업들도 과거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는 이런 차트였습니다. 단기적인 매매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기업들에 대한 팔로우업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몇몇 분들은 차트 다 깨진 뭐 이런 기업을 추천을 하냐, 차트 보면 모르냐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드리는 말씀은 절대 투자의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이 아니며 기업에 대한 소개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